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선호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봅시다. 자, 오늘은 모의고사 팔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worksheet 삼 쪽이 되겠네요. 팔 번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문제 읽어볼까요? 팔, 팔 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글의 요지를 찾는 문제네요. 자, 잠시만요. 자, 우리 선생님이랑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Personal blind spots are areas that are visible to others but not to you. Personal, 개인의, 개인의, 개인의 blind spots. Blind spot 하면요, 여러분 써보세요. 맹점, 맹점 또는 사각지대, 사각지대란 뜻이 있어요. 여러분, 사각지대가 무슨 뜻인가요? 사각지대. 사각지대는 사물이 눈으로 보이지 않게 되는 각도를 말하는 거예요. 사물이 눈으로 보이지 않게 되는 각도, 사각지대. 마찬가지로 맹점도, 맹점이란 미처 생각이 미치지 못한 어떤 모순된 점을 얘기해요. 미처 생각이 미치지 못한 부분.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게요. 개인의 맹점들은 are areas, area. Area 하면 지역, 구역이란 뜻이 있고, 한번 써보세요. 부분, 부분이란 뜻으로도 해석이 돼요. 개인의 맹점은 부분이다. 어떤 부분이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가로로 묶어놨죠? 이 가로로 묶은 부분이 앞에 있는 area를 꾸며주네요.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are visible. Visible 하면 보이는, 눈에 보이는. To others. Others 하면 다른 사람들이죠. 다른 사람들에게는 눈에 보이지만 그러나 not to you. 당신에게는 그렇지 않다. 뭐하지 않다? 당신에게는 보이지 않는 부분이다. 이해됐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개인의 맹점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이지만 당신에게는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다음, The developmental challenge of blind spots is that you don't know that what, what you, what you don't know. 자, the developmental, developmental 하면 발달상의, 발달상의 challenge, 도전 이란 뜻이 있죠? 근데 써보세요. 여기서 challenge는 어려움 이란 뜻이 있어요. 어려움, difficulty. 자, 발달상의 어려움은 무엇의 어려움? Blind spot. 즉 이렇게 그 맹점에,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만 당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부분, 그런 맹점의 발달상의 어려움은 바로 뭐뭐이다. 이거라는 것이다. 자, 뭐 어떤 게 어려움이 될까요? You don't know. 당신이 모른다는 것이다. 무엇을? 자, 이것을 당신이 무엇을 모르는지를 모른다는 것이다. 맹점의 발달상의 어려움, 어려움은 당신이 무엇을 모르는지를 모른다는 것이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Like that area in the side mirror of your car where you can't see that truck, that truck in the lane next to you. Personal blind spots can easily be overlooked because you are completely unaware of their presence. Like, 뭐뭐처럼, 뭐뭐와 같이, that area, 그 부분과 같이, 그 부분처럼. 자, 어떤 어디에 있는 부분? In the side mirror of your car. 당신 차의 사이드 미러 속에 있는 그 부분처럼. 자, 그런데 지금 여기 where, where라는 관계 부사로 연결되고 있네요. 선행사가 장소일 때 이렇게 관계부사 where를 쓸 수 있죠. 자, 지금 선생님이 가로로 이렇게 묶었어요. 이렇게 묶는 부분이 앞에 있는 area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꾸며주고 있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어떤 부분인가요? 자, you, 당신이 can't see, 볼 수 없다. That truck, 그 트럭을 볼 수 없다. In the lane, 어디에서? Lane에서. Lane 하면 써보세요. 차선, 차선, 도로, 도로, 차선. 자, next to, 뭐뭐 옆에. 즉, 당신 옆 차선에 있는 트럭을 볼 수 없는 그 사이드 미러의 부분처럼, 사이드 미러 속의 부분처럼.
자, 여러분, 그 사이 차에서 사이드 미러로, 사이드 미러에도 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사이드 미러로 볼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 옆 차선에 있는 트럭을 당신이 볼 수 없는 그런, 그런 사이드 미러 속의 부분처럼 personal blind spot, 개인의 맹점들도, 개인의 맹점들은 can, 뭐뭐 할 수 있다, easily, 쉽게 be overlooked 될 수 있다. 자, overlook 하면 간과하다. 간과하다. 그런데 앞에 지금 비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그렇죠. 수동태죠. 간과되다. 그러니까 개인의 맹점들이 쉽게 간과될 수 있다. 그냥 지나쳐질 수 있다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you 당신이 completely 하면 완전히 unaware, unaware 하면 알지 못하는, 당신이 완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즉 당신이 완전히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을? Their presence, 그들의 존재. Presence 하면 존재, 존재. 그것들의 존재를 완전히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개인의 맹점들이 쉽게 간과될 수 있다. 그냥 지나쳐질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의 존재를 인식하지, 완전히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They can be equally dangerous as well. 그것은, 그것들은 can be equally 똑같이 dangerous, 위험한, 위험해질 수 있다. As well 하면 또한, 역시란 뜻이죠. 그것들이 또한 똑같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 지금 뭐예요? 이 그것들이 얘기하는 거는 지금 blind spot 얘기하는 거죠. 맹점들. 그 맹점들이 또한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간과될 수, 강, 어, 위험해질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That truck you don't see. 자, you don't see. 당신이 보지 못하는 그 트럭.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신이 보지 못하는 그 트럭. 그것은 it's really there. 그것은 정말로 there. 그곳에 있다. 당신이 못, 보지 못하는 그 트럭은 정말로 거기에 있다.
So are your blind spots. 자, 우리가 보통 so am I, so am I 그러면 나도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동감이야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것처럼 so are your blind spots. 너, 당신의 맹점들도 그러하다. 당신의 맹점들도 그렇다. 그럼 당신의 맹점들이 어떻다는 거예요? 당신이 보지 못하는, 보지, 보이지 않는 트럭이 단지 보이지 않을 뿐이지 그 트럭이 있는 것처럼 당신의 맹점들도 당신이 모르는 거예요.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당신의 맹점은 있다는 거죠. 보지 못하지만 그것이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넘어, 아이고, 넘어가 볼게요. 자, just because you don't see them doesn't mean they can't run you over. 자, just 단지 뭐 하기 때문에 you don't see them, 당신이 그것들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다, 단지 당신이 그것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doesn't mean 의미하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무엇을? 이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They, 그것들이 can't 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Run over 하면 뭐뭇을 치다. 뭐뭇을 치다. 즉 당신을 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다시 당신이 그것을 볼 수 없다고 해서 그것이 당신을 칠 수 없다는, 당신을 칠 수 없다는 것을 없, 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즉, 여러분이 그 트럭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트럭을 볼 수 없다고 해서 그 트럭이 여러분을 칠 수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당, 여러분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그 트럭은 여러분을 칠 수도 있어요. 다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 뭐라 그러냐면 This is where you need to enlist the help of others. 바로 이 부분이 어떤 곳이다. You need to, 당신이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Enlist 하면 도움을 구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구하다. 도움을 구하다 또는 요청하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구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 바로 이 부분이 당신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요청해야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 자, 그럼 이 부분이 뭐예요? 당신이 다칠 수 있다는 거죠? 당신이 그것을 못 본다고 해서 그것이 당신을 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을 다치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바로 이렇기 때문에 이것이, 이 부분이 당신이 다른 사람의 도움을 요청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우리 그 다음 거 해봐요. You have to develop a crew of special people, people who are willing to hold up that mirror, who not only know you well enough to see that truck, but who also care enough about you to let you know what is there. You, 당신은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 Develop, 개발하다, 발달시키다라는 뜻이 있죠. 당신은 개발시켜야만 한다. 발달시켜야만 한다. 이 develop에 형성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은 형성해야만 한다. 무엇을? A crew of special people. 자, crew 하면 여러분, crew 하면 승무원이란 뜻도 있고 선원이란 뜻도 있죠. 그런데 이 crew에 팀, 어떤 패거리, 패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사람들의 팀을 형성해야 된다. 즉 특별한 어떤 동료들을 만들어야 한다. 우리 이렇게 해석하면 자연스럽겠네요. 어떤 특별한 동료들을 만들어야 한다. 그런데 그 특별한 동료들, 특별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지금 who라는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수식이 되고 있어요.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are willing to hold up. 자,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뭐뭐 하다. 자, 기꺼이 뭐 하는 사람. Hold up, 들다. That mirror, 그 거울을 기꺼이 드는 사람. 그리고 또 어떤 사람, 어떤 특별한 사람. Who not only, 자, not only A but also B. 자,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이죠. 자, 자, 어떤, 자, 지금 이 who로 다 여기 people을, people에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 who도. 자, 어떤 사람? Know, 아는 사람. 자, 당신을 잘 아는 사람. Enough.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죠? Enough to 부정사. 이거 할 만큼 충분히. 자, 해볼게요. 그 트럭을 볼 만큼 충분히 당신을 잘 알 뿐만 아니라, 잘 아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또 어떤 사람, 지금 여기도 who로 이렇게 연결되고 있죠. 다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 또 어, care about. 자, care about 하면 누구누구를 아끼다 라는 뜻이 있어요. 누구누구를 아끼다. 자, 그러면 충분히 아끼는 사람. 누구를? 당신을 충분히 아끼는 사람. 자, 뭐 할 만큼? To let you know. 당신으로 하여금 알게, 알도록 하다. 무엇을? 이것을. 그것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당신으로, 당신으로 하여금 알게 할 만큼, 즉 당신에게 알려줄 만큼 그것이 거기에 있다는 것, 트럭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당신에게 알려줄 만큼 당신을 충분히 아끼는 그런 특별한 사람, 특별한 어떤 동료들을 만들어야만 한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그럼 여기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당신을 잘 알 뿐만 아니라 그 트럭을 볼 만큼 충분히 당신을 잘 알아요. 여기서 말하는 그 트럭이라는 거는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죠? 자, 우리가 사이드 미러로 볼 수 없는 것도 있다 그랬죠. 트럭이 보이지 않지만 그 트럭은 존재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트럭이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볼 수, 당신이 볼 수 없는 맹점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 당신의, 당신이 보지 못하는 그 당신의 맹점을 볼 만큼 충분히 당신을 잘 알아야 되겠죠. 당신이 보지 못하는 당신의 맹점을 볼 수 있으려면 당신을 잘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당신을 잘 알 뿐만 아니라 또 그것이 거기에 있다고, 당신의 맹점이라고, 그거, 그 당신의 그 상대방의 맹점에 대해서도 알려줄 만큼 당신을 아끼는 그런 우리는 특별한 동료들을 만들어야만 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여러분 이해됐나요? 자, 우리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글의 요지로 적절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골라보세요. 일 번. 모르는 부분을 인정하고 질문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번. 폭넓은 인간관계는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자, 삼 번. 자기 발전은 실수를 기회로 만드는 능력에서 비롯된다. 사 번. 주변에 관심을 가지고 타인을 도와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오 번. 자신의 맹점을 인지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자, 정답 몇 번일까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오 번이죠. 자신의 맹점을 인지하도록, 왜냐면 본인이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렇죠? 자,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끝났고요. 자, 여러분 숙제 있어요. 여러분 꼭 오늘 학습한 내용 확, 어, 잘 생각하면서 worksheet 풀고요. 열심히 풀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꼭 반복 시청하세요. 적어도 세 번 이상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랑 약속하는 거예요. 세 번 이상 반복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새로운 단어와 표현도 외워두세요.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 bye. See you next time. 안녕.